제이스가 해머이가 없는데 체력 구십 퍼센트로 타워 안에서 까불면 바로 정신 차리게 해줍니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제이스가 또 해머이를 쓰네요. 교육이 부족했나 봅니다. 한 번 더 가르쳐주는 것이 참 교육자의 자세입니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누구세요? 당황하지 않고 점멸로 거리를 벌려 반격쿨을 걸어준 후 정글 어벤져스 assemble을 해줍니다. 아 잠깐만, 뼈 어디 부러졌는데? 실수했다. 아니 니가 실수했다고. 바로 제이스 뼈 부러뜨려줍니다. 유체화 잭스라 카사딘이어도 쫓아갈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유체화 켜서 죽여줍니다. 마스터이가 지랑 똑같이 눈깔 여러 개인 거 보고 같은 벌레인 줄 알고 착각하고 맞딜 치려 드는데 똑같이 눈깔 여러 개여도 니만 벌레라는 걸 마스터이의 몸에 알려줍니다. 제라스가 궁극기를 사용하지만 현란한 무빙으로 전부 피해주면서 포탑을 채굴해줍니다. 미안 마스터이군. 사실 나도 벌레야. 신규 아이템 황혼과 새벽을 가면 주문건 강화 평타가 평타 이 회 판정이 되어 평 더블유의 몰락이 터져서 진의 점멸을 뽑을 수 있었습니다. 제라스가 금쪽이처럼 큐더블유 E 스킬을 전부 땅바닥에 버려준다면 참지 못하고 바로 들어가 줍니다. 그리고 저는 이미 늙고 병들었기 때문에 어중간하게 무빙치면서 평타 낭비하지 않고 그냥 확실하게 말스킬 박다가 깔끔하게 점멸로 피해야 될 스킬만 피해줍니다. 이후 우직하게 사이드 돌아주면서 한 명 정도 계속 데려가주면은 저희 팀이 바론을 먹어줍니다. 이렇게 몰락한 왕의 검으로 새벽과 황혼의 숫자를 극대화해준 뒤에 천체 파괴자와 마법사의 최후 그리고 내셔 이빨까지 가서 신규 아이템 새벽과 황혼의 평타 이 회 판정을 극대화해주면서 레벨 이십이 될 때까지 나 혼자만 레벨업 해준다면 오랜만에 팀 차이 안 당하고 이유 찢겨집니다. 나이스!